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저를 소개하면 쥴레라는 브랜드를 15년 정도 운영하고 있고 화장품 제조나 여러 가지 뷰티에 대해서 꾸준히 공부하고 있는 이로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촬영을 하는 게 익숙치 않은 사람이라 얘기를 하면서 어색함이 묻어나와도 그냥 웃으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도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쥴레 해초 필링을 사용해 주시고 또 재구매도 해주시고 또 에스테틱이나 메디컬 원장 선생님들께서도 저희 제품으로 고객님들께 필링 관리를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그동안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제품을 사랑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간혹 제품의 사용법이 잘못되었거나 혹은 그 밖의 다양한 이유로 인해 제품을 사용 후 오히려 부작용을 겪으셨던 분들이 간혹 계셔서 그런 분들이 최대한 안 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품을 직접 생산하고 판매함에도 불구하고 해초 필링의 장점보다는 단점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해초 필링 자체가 피부에 자극이 가는 제품이라 피부가 민감하거나 얇으신 분들은 사용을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슴이나 배 부분, 팔 안쪽, 엉덩이 이런 부분은 피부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셀프로 진행을 할 경우 피부에 무리가 가거나 화상을 입을 수 있어서 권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해당 내용은 쥴레 상세 페이지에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 사용 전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것 또한 정말 중요한데요. 종종 고객님들께서 필링 후 아무것도 안 발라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절대 안 돼요. 다소 귀찮으실 수는 있지만 해초 필링은 필링 후의 사후 관리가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필링 후 soothing 젤과 재생크림 꼭 발라주시고요. 만약 여러 가지를 바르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soothing 젤보다는 재생크림 무조건 발라주세요. 해초 필링 자체가 해초 필링액을 바르고 문지르고 꾹꾹 눌러 흡수시키듯 해주고 이 필링액이 피부 표면에 오래된 각질을 제거하면서 피부가 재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종의 물리적인 필링인데 재생을 하는 과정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그냥 두시면 오히려 필링을 하지 않은 것보다 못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피부 착색이 된다든지 혹은 피부결이 매끄럽지 못하다든지 등등의 일종의 부작용처럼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필링 후 사후 관리는 정말 중요하며 이거 귀찮으신 분들은 필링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필링을 하시면 며칠 뒤 극강의 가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거든요.
피부 타입이나 필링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가려움의 정도 차이도 있고 또 여러 번 하신 분들은 가려움이 필링 횟수에 따라서 줄어든다고도 하시더라고요. 너무 가려우셔도 절대 긁거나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긁으시면 또 그 부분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관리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지 않게 수시로 크림을 잘 발라주시거나 혹은 약국이나 병원에서 가려움 진정되는 약을 처방받아 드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저희 제품은 원래 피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라 꾸준히 여러 번 사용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피부 타입이나 사용 방법에 따라서 효과 또한 개인 차이가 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떤 분들은 1차 필링 하시고 엄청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3차까지 진행해도 효과가 미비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개인 차이는 있지만 제품 자체가 1회만으로는 큰 효과를 보긴 어렵고 최소 3회에서 5회 정도 꾸준히 사용하셨을 때 효과를 조금씩 보실 수 있는 제품이라 1차 필링 땐 각질이 안 일어나더라도 무조건 약하게 진행해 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물론 약하게 진행하시면 각질이 안 일어나거나 아주 얇게 일어날 수 있는데 각질이 안 일어나면 2차 필링에 압을 좀 더 강하게 해주면 되지만 첫 필링에 너무 강하게 진행하면 수포, 진물이 나거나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 아까 해초 필링이 물리적인 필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필링이 강하게 진행되면 수포, 진물, 화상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고객님들 피부 타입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첫 사용 시 어느 정도의 압으로 진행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이 정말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1차 필링 하실 때에는 각질이 안 일어나더라도 무조건 약하게 꾹꾹 눌러주는 방법으로만 사용을 해주시고 피부에 누르듯이 눌러주는 방법으로만 사용을 해주시면 각질이 아주 미세하게 일어나실 거예요. 각질이 미세하게 일어난다고 해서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셀프 필링을 하는 목적이 조금 더 시간을 절약하고 조금 더 저렴하게 조금 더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함인데 강하게 진행해서 관리가 어려워지면 필링을 안 하느니만 못하거든요. 그래서 1차 필링은 약하게 진행해 주시고 1차 필링을 토대로 2차 필링을 하실 때 압 조절을 해주시면서 꼭 고객님들 피부에 맞는 압으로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큰 효과를 보려고 강하게 진행하지 마시고 1차, 2차, 3차 여러 번 진행을 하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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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관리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쥴레 해초필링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게요.
2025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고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